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여행 준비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50대 이후 새로운 인생의 시작점에서 여행은 정말 소중한 의미를 가집니다. 단순히 어디론가 떠나는 것이 아니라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건강도 챙기면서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지요. 하지만 충분한 준비 없이 떠나는 여행은 오히려 몸에 무리가 되거나 불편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짐 준비, 건강 관리, 안전하게 여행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나 언젠가는 꼭 여행을 떠나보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 어떤 여행을 원하시나요? 가장 먼저 생각해 볼 것은 내가 정말 원하는 여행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편안한 휴식 여행을 원하신다면 온천이나 자연이 아름다운 휴양지, 조용한 바닷가, 펜션 같은 곳이 좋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배움을 원하신다면 문화재 구경이나 역사 탐방, 그 지역만의 특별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여행이 어떨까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여행을 원하신다면 걷기 코스가 잘 되어 있는 곳이나 숲에서 힐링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요가나 명상을 할 수 있는 곳도 좋은 선택입니다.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너무 많은 일정을 잡지 마세요. 오전에 한 곳, 오후에 한 곳 정도만 계획하셔도 충분히 알찬 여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는 문화재를 구경하고 오후에는 카페에서 여유롭게 쉬면서 저녁에는 맛있는 지역 음식을 드시는 정도면 정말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거예요. 2. 편안한 이동 방법 선택하기. 여행을 즐겁게 만드는 비결 중 하나는 이동할 때 피곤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멀리 가실 때는 가능하면 바로 가는 직항 항공편을 선택하세요. 중간에 갈아타는 것보다 몸이 훨씬 편합니다. 국내 여행을 하실 때는 KTX나 SRT 같은 기차, 공항 리무진 버스, 유람선 여행 등이 편리합니다. 여행지에서의 이동은 렌터카를 직접 운전하는 것보다 현지 투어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대중교통 패스를 활용하시는 것이 더 안전하고 편합니다. 이동할 때 도움이 되는 작은 준비물들도 꼭 챙기세요. 목을 받쳐주는 목베개, 허리 쿠션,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발받침, 작은 담요 같은 것들이 있으면 오랜 시간 이동에도 훨씬 편안합니다.
기억하세요. 이동하는 시간도 우리 체력을 쓰는 시간입니다. 여행의 절반은 이동이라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편리하고 편안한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3. 건강관리와 꼭 챙겨야 할 것들. 시니어 여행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입니다. 꼭 챙기셔야 할 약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평소에 드시는 혈압약, 당뇨약은 물론이고 소화제, 멀미약, 두통약, 파스도 준비해 두세요. 건강정보 메모도 꼭 만드세요. 지금 복용하고 있는 약 이름, 어떤 질환이 있는지, 주치의 선생님 연락처, 응급 상황에서 연락할 가족 전화번호를 적어서 지갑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오전, 오후 일정을 빽빽하게 채우기보다는 한두 곳만 집중해서 둘러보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물은 자주 드시고 식사 시간은 규칙적으로 지키세요. 특히 해외여행에서는 낯선 음식이 몸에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소화제나 알레르기 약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마음이 놓입니다. 4. 숙소는 이렇게 선택하세요. 숙소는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위치 보실 때는 관광지와 가깝지만 너무 시끄럽지 않은 곳이 좋습니다. 편리함도 중요해요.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병원이나 약국이 가까운지 미리 확인해 보세요. 안전도 생각해야 합니다. 1층보다는 23층 정도가 좋고 주변 환경이 안전한지도 살펴보세요. 기억하세요. 시니어분들에게는 교통이 편리하고 안전한 숙소가 가장 중요합니다. 편안한 숙소에서 잘 쉬시면 여행 만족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5. 짐은 이렇게 싸세요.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바로 짐을 너무 많이 싸는 것입니다. 꼭 필요한 것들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여권, 신분증, 약, 안경이나 돋보기, 보험증, 현금과 신용카드는 절대 빠뜨리시면 안 됩니다. 옷은 날씨 변화를 고려해서 얇은 겉옷, 편한 운동화, 모자 정도면 충분합니다. 전자제품으로는 휴대폰, 충전기, 보조배터리를 챙기세요. 기타로는 작은 손전등, 물병, 멀티 어댑터 정도면 됩니다. 짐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치 옷을 지퍼백에 따로 포장하면 정말 편리합니다.
혹시 필요할까? 라는 생각은 최대한 줄이시는 것이 좋아요. 6. 여행 중 안전하게 지내는 방법. 여행지에서의 작은 부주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식을 드실 때는 조심하세요. 기름진 음식이나 해산물은 조금씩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소매치기를 조심하려면 가방은 앞으로 매시고 현금은 여러 곳에 나누어서 보관하세요. 연락을 꾸준히 하세요. 매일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어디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면 좋습니다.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숙소 근처에 있는 병원이나 약국 위치를 미리 확인해 두세요. 중요한 마음가짐을 알려드릴게요. 더 많이 하겠다보다는 안전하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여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7. 시니어만을 위한 특별한 조언. 마지막으로 시니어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행보험은 꼭 가입하세요. 특히 의료비나 응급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은 필수입니다. 여행의 리듬을 만들어 보세요. 오전에는 활동하고 오후에는 쉬고 저녁에는 가볍게 산책하는 식으로 하루 일과를 정해두시면 피곤함이 덜 쌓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여행 준비 방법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삶에 새로운 활력을 가져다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여행 경험이나 좋은 팁들도 나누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